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분 묵상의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 창세기 2장 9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이제 이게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죠. 하나님은 왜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두었느냐 하는 거지요. 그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두셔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지 <laughs> 저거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하나님의 여러 가지 그 특성을 보면은 우리를 자신의 그 자녀로 지금 그 만드신 거거든요. 창조하셨는데 그 자녀들에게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생명나무를 넣었거든요. 생명나무를 먹으면은요, 영원히 살아요. 영원히 삽니다. 근데 왜 그러면 선악과를 넣느냐라는, 선악과를 그 밑에 넣어가지고 이제 문제가 된 사단이 발생하도록 하나님이 그걸 보지 못하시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의 공의라는 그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나무를 좋은 걸 주려래요. 좋은 걸 주려면은 그거에 상응하는 무엇인가가 대응하는 뭔가를 줘야 되게, 그게 영원히 사는 거, 죽는 거, 이게 완전히 극과 극이잖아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그런 건데 기본은 뭐다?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한 어떤 좋은 선물을 주기 위해서 생명나무를 넣는데, 하나님의 양심상, 하나님의 공의상 그게 상응하는 영원한 생명의 영원한 죽음, 이거를 상응하는 그런 걸 넣어줬다라는 그런 거죠. 그래서 저거에 대해서 뭐 신학적으로 많은 얘기가 있겠지만은 저는 그냥 신학적인 건 모르고 그냥 하나님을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은 뭐다? 사랑이다. 다만 공의라는 그 성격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앞으로 주님이 주시는 좋은 것만 받아 먹는 그런 사람 돼봅시다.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 무엇을 해야지 주님이 주시는 좋은 거를 받아 먹을지. 주여 주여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는 좋은 것들을 선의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생명나무를 취할 수 있는 능력의 지혜의 사람이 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